우리 남성이 한번 사정을 해줬을 때 그 안에 있는 정자의 정상 카트라인은 3,900만 마리.
3,900만 마리요.
예, 한 회 사정에.
네네.
그렇게 보고 있는데.
어? 3,900만? 어? 안 좋은 건가?
선생님은 3억 마리, 3억 마리. 굉장히 많은 숫자입니다. 그렇죠? 선생님은 3억 마리.
선생님께서 실수를.
도대체 몇 배인 거야, 이거?
아니, 선생님 웃는 게 더웃겨. 양이 많어.
10배, 10배.
양이 많어.
선생님은 3억 마리.
아, 네.
굉장히
아이언맨이네요.
이렇게 자세가 펴진다.
너무 좋아가지고 갑자기 아, 죄송합니다. 갑자기 자신감이 생겨. 아, 너무 3억 마리.